Wait, that was the real Sinister, right? Seriously, roll credits. We're done here.
사람들은 그의 이름을 로건으로 알고 있으나 본명은 제임스 하울릿이다. 천팔백삼십이 년에 태어나 천팔백육십 년 남북전쟁 참전, 제일 차 세계대전, 제이 차 세계대전까지 참전한 베테랑 군인이다. 그의 뛰어난 힐링 팩터 능력은 상처 치유를 넘어 노화세포마저 다시 재생시키기에 늙지 않고 늘 젊은 모습을 유지할 수 있다. 천구백칠십오 년 베트남 전쟁 참전 당시 윌리엄 스트라이커를 만나 웨폰 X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는데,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연구소에서는 슈퍼 솔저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뮤턴트를 납치하여 인간병기로 개조 및 훈련을 시켰고, 울버린 또한 인간병기로 만들 계획이었으나 아다만티움 원석을 찾는 과정에서 원주민 학살이 자행되었고, 그 모습에 큰 실망감을 느낀 로건은 웨폰 X 프로젝트 팀에서 떠나게 된다. 시간이 흘러 캐나다 외곽 마을에서 여자친구인 케일라 실버폭스와 함께 벌목꾼으로 살아가고 있는 로건. 그런데 윌리엄 스트라이커가 찾아와 빅터가 팀원들을 죽이고 있다고 말하며 너의 도움이 필요하니 다시 돌아오라고 권하지만 로건은 거절한다. 그리고 로건의 형 빅터가 찾아와 케일라를 죽이게 되고, 분노에 찬 로건은 빅터를 죽이려 했지만 벌목꾼으로 일하며 전투 감각이 떨어진 로건은 빅터에게 지고 만다. 윌리엄 스트라이커가 또 나타나 빅터를 죽일 수 있게 도와준다고 제안하고 로건은 그 제안을 받아들이는데, 사실 이 모든 건 윌리엄 스트라이커의 계략으로 로건을 실험대에 올리기 위해 거짓으로 여자친구 케일라의 죽음을 꾸몄고, 그녀 또한 자신의 동생이 붙잡혀 있었기에 윌리엄 스트라이커에게 협력할 수밖에 없었다. 웨폰 X 프로젝트에 다시 들어온 로건은 새로운 군번줄을 받게 되는데, 이때 기존의 이름이 아닌 울버린이란 이름으로 새로 만들게 된다. 울버린의 모티브는 족제비과 동물인 울버린으로 겨드랑이와 항문에서 강한 냄새를 발산하는 냄새 분비선으로 인해 매우 악취가 심한 동물이며, 그리고 성질이 사납기로 유명한 녀석이다. 이 동물은 북아메리카 원주민들에게 쿠에쿠아추라고 불리는데, 과거 설화에 따르면 달과 사랑을 나누는 사이였고 그들을 질투하던 누군가의 게임에 넘어가 달을 위해 장미꽃을 선물하려 인간 세상에 내려왔지만 장미꽃을 구한 쿠에쿠아추는 달에게 갈 수 없었고 그렇게 한없이 하늘만 보며 울부짖었다고 한다. 이 설화가 마음에 들었는지 울버린이란 이명으로 오랫동안 활동한다. 그리고 로건은 실험을 통해 자신의 뼈에 아다만티움을 이식하는데 끔찍한 고통으로 인해 높은 확률로 죽을 수 있는 미친 실험이었지만 그의 엄청난 힐링 팩터 능력과 정신력으로 무사히 실험을 마칠 수 있었다. 실험 관계자들은 울버린을 웨폰 X라 부르는데 쉽게 말해 열 번째 강화인간 프로젝트였기 때문. 참고로 첫 번째 강화인간은 프로젝트 리버스를 통해 만들어진 캡틴 아메리카이다. 그렇게 울버린은 자신의 힐링 팩터 능력과 아다만티움을 이용하여 강력한 전사로 거듭나는데 특히나 손등에서 튀어나오는 아다만티움 칼날은 그의 트레이드 마크로 상대방을 갈기갈기 찢어버리는 무시무시한 무기이다. 이후 울버린은 케일라가 살아있다는 것과 자신과 같은 웨폰 프로젝트 인간 병기를 통해 모든 뮤턴트를 죽이겠다는 윌리엄 스트라이커의 계략을 알게 되었고 복수를 위해 연구소의 기술자들과 주둔 병력들을 쓸어버린다. 그리고 그곳에 갇혀있던 뮤턴트들을 풀어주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부상이 심한 케일라를 데리고 무너진 연구소를 벗어나려고 했으나 윌리엄 스트라이커가 준비한 비장의 무기 아다만티움 총알을 울버린에게 쏘았고 그로 인해 기억을 잃게 되는 울버린. 그렇게 울버린은 기억을 잃어버린 채로 프로페서 X가 있는 자비의 학교에 가게 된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엑스맨 울버린으로 활약한다. 데드풀의 이름은 웨이드 윈스턴 윌슨으로 과거 특수부대를 전역 후 캐나다 용병으로 활약하는데 특수부대 당시 칠 주에 한 명씩 사십한 명의 적을 사살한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모종의 사건으로 군대에서 불명예 제대를 하게 되고 그리고 군 시절 자신이 저질렀던 행동에 대해 괴로워하며 지낸다. 이후 캐나다에서 용병 생활을 하다 자신이 암 말기 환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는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는데 당시 웨이드는 프로포즈한 여자친구가 있었지만 암으로 고통받는 자신 때문에 여자친구가 힘들어할 것을 생각하여 헤어지자고 권하는데 하지만 여자친구인 바네사는 그것을 거절하고는 암을 이겨내자고 위로한다. 어느 날 웨이드의 암을 치료할 수 있다는 남자가 나타나고 거기에 엄청난 능력까지 주겠다고 제안하는데 그것을 승낙한 웨이드는 수상한 장소로 끌려가고 그곳에는 다양한 뮤턴트들이 실험을 받고 있었다. 그 실험장의 정체는 특수한 혈청을 사람에게 투약하여 디엔에이에 숨은 변이 유전자를 활성 후 인공적인 뮤턴트를 만들어내는 곳이었는데 뮤턴트 인자가 각성하려면 극한의 스트레스가 필요했으므로 각 실험체에게 각성을 위한 끔찍한 고문을 가하던 곳이었다. 웨이드 또한 여러 고문 끝에 힐링 팩터 능력을 얻게 되는데 하지만 부작용으로 끔찍한 외형을 가지게 된다. 실험장을 탈출하려 큰 폭발을 일으키지만 빌런이자 그곳의 관리자인 프랜시스에게 저지당하고 실험실과 함께 불타게 된다. 하지만 힐링 팩터 능력으로 인해 그는 살아났고 적들은 웨이드의 능력을 모른 채 그가 죽었다고 생각한다. 웨이드는 자신의 끔찍한 외형으로 여자친구에게 다가가지 못했고 그리하여 프랜시스를 찾아 얼굴을 고치게 하고 그 일당을 쓸어버릴 계획을 세우는데, 그리고 그는 용병들이 구직 활동을 하는 술집인 시스터 마가렛으로 찾아가 그곳의 관리자이자 친구인 위즐에게 자신의 흉측한 모습과 앞으로의 계획을 털어놓는데, 적들에게 들키지 않고 활동할 수 있는 새로운 이명을 논의하던 중 웨이드는 술집에 있는 칠판을 보게 되고 그 칠판은 용병 중 누가 가장 먼저 죽을지 판돈이 걸려있는 내기 기록판이었는데 칠판이 데드풀이라는 단어를 보고 자신의 이명으로 데드풀을 정하게 된다. 죽음을 가지고 판돈을 걸어 내기를 하는 모습이 자신의 현재 상황과 비슷하다고 여겨 이명을 데드풀이라 지은 것으로 추측이 된다. 원래 설정의 데드풀은 뇌종양으로 치료하기 위해 웨폰엑스 프로젝트에 지원했었고 웨이드는 실험의 일환으로 울버린의 힐링 팩터를 이식받게 된다. 그런데 실험은 실패하고 머리에만 있던 암세포는 전신으로 퍼져 영화처럼 끔찍한 외형으로 변하였고 결국 실패작으로서 호스피스 구역에 버려지지만 그곳에 있던 관계자들이 자신들의 실험으로 사람들이 죽을지 안 죽을지 내기를 했었는데 이후 그곳을 빠져나온 웨이드는 그것을 기억하고는 데드풀로 자신의 이명을 짓게 된다. 웨이드는 데드풀로 활동하며 프랜시스에게 복수하지만 그의 얼굴은 고칠 수가 없었고 그러함에도 여자친구 바네사는 웨이드를 여전히 사랑한다. 그리고 완전한 데드풀이 된 웨이드는 용병 활동을 계속하며 악당들을 처리하며 지낸다. 먼저 울버린과 데드풀은 이천구 년 개봉한 영화 울버린의 탄생에서 잠깐이지만 함께 했었는데, 당시 웨이드는 웨폰엑스 실험을 통해 울버린의 힐링 팩터와 아다만티움 그리고 다양한 뮤턴트들의 능력을 이식받아 영화 후반부를 장식할 강력한 뮤턴트로 등장했지만 울버린과 그의 형 빅터의 공세로 죽게 되고 이후 리부트하여 다시 데드풀 영화로 등장하게 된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 개봉하는 영화 데드풀과 울버린을 통해 대략 십오 년 만에 다시 재회하는 그들. 영화 데드풀과 울버린의 간략한 줄거리는 용병 생활로 인한 좌절과 위기를 겪은 데드풀 웨이드는 중고차 판매를 하며 살아가고 있었고 그런 그에게 자신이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위험에 처하는 상황이 발생한다. 결국 데드풀은 자신의 상극인 울버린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는데 그들은 한 팀이 되어 적들을 물리치고 서로의 유산을 지키기 위해 싸움을 이어나가는 스토리이다. 만화 속 울버린과 데드풀은 서로의 임무를 위해 수없이 싸우고 그리고 똑같이 협력하며 수많은 미션을 성공적으로 완료한 동료이다. 하지만 만화와 영화 속에서 그의 똘끼 넘치는 입담으로 주변 동료들을 지치게 만드는데 한시도 쉬지 않는 그의 입담은 울버린을 빡치게 만드는데 일조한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상극이라고 부르는 이들이 많다. 그러나 현실 속 데드풀 역의 라이언 레이놀즈와 울버린 역의 휴잭맨은 실제 절친으로 영화 울버린의 탄생을 통해 서로 알게 됐으며 당시 라이언 레이놀즈는 지금까지 내가 경험해본 가장 큰 스케일의 영화였는데 휴잭맨은 긴장하고 있던 자신을 크게 안아주며 환영해 라는 말과 함께 긴장을 풀어줬고 그런 휴잭맨을 보며 많이 배웠다고 밝혔다. 그렇기에 그와 함께 십칠 년 동안 절친으로서 우정을 쌓으며 지냈다고 하는데 이에 휴잭맨은 영화 속 데드풀의 성격이나 실제 친구인 라이언 레이놀즈의 성격이 비슷하다고 얘기하였다. 이렇게 라이언 레이놀즈는 휴잭맨과 함께 영화를 찍기 위해 수많은 아이디어를 마블에 제공하며 설득하였고, 동시에 휴잭맨도 설득하며 오랜 기간 공을 들인 그의 노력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 개봉하는 데드풀과 울버린으로 빛을 보게 된 것. 그리고 그는 친구인 휴잭맨의 로건을 지켜주기 위해 그의 유산이나 울버린 캐릭터에 흠을 내지 않는 선에서 영화를 제작하였다고 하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